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북삼면 물로리 산 이백이십삼 다시 일에 있는 중국 명나라 초대 황제인 주원장의 아버지 묘로 불리우는 한천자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천자묘로 올라가는 길의 모습으로 은주사를 지나 약 사백 미터를 올라가다가 우측에 있습니다. 명나라 초대 황제인 주원장의 아버지 묘로 불리우는 한천자묘의 모습으로 한천자 한 분만을 모셨습니다. 명나라 지리서인 대명일 통지에 주원장의 조상이 조선인으로 주원장의 조상의 묘가 조선에 있다고 나와 있으며 설화에는 황해도에 그 묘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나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한천자 묘는 기맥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으며 당연히 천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도 명당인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묘에는 왕기가 없고 묘에 와 있는 사격의 기운이 주산과 청룡 및 백호, 조안산이 모두 좋지 않습니다. 묘에서 읽혀지는 기운이 사회운과 명예운 및 벼슬운이 없습니다. 당판의 모습으로 당판이 작아 혈이 되었으면 용장혈졸이 되었을 모습이며 당판에 돌들이 많아 혈이 되었으면 귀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전순에 여기를 멈추게 하는 바위가 많이 있습니다. 입수의 모습으로 입수 뒤에 바로 하늘이 보여 장손이 좋지 않을 것이며 뒤에 있는 입수석이 크나 문하고 일부가 깨져 있어 살기를 띄어 좋지 않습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한천자묘의 모습입니다. 주산 쪽 모습으로 주산이 험악하여 험상궂은 자손이 나오며 좋지 않을 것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 어깨가 함에 장손이 절손될 것이며 바로 옆 청룡이 짧아 장손이 절손될 것입니다. 바로 옆 청룡골의 모습으로 크게 깊지는 않아 큰 풍파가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 어깨가 함에 장녀가 아프고 백호가 우람하여 차남이나 여자들의 기세가 강하나 아래로 가며 낮아져 남편에게 순종할 것입니다. 백호 끝이 배반하여 여자들이 도망가거나 아플 것입니다. 당판 바로 옆에 있는 백호골의 모습으로 역시 깊지는 않아 큰 풍파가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공주에서 내려다본 주안산의 모습입니다. 주안산의 모습입니다. 주안산은 멀리 있어 날씨가 흐려 보이지 않으며 청룡과 백호가 교세가 잘 되어 있고 백호를 청룡이 감싸 딸을 먼저 낳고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주원장의 부친묘로 알려진 한천자묘는 명당인 혈이 아니며 왕이 나오는 왕기도 없는 묘로 청룡과 백호 등 사격에 의한 기운도 좋지 않아 이 묘를 쓰고 주원장이 왕이 되었다는 설화는 허구로 보입니다. 실제로 주원장의 아버지는 주세진으로 중국의 호주 종리현 사람이었다고 하며 인물이 되려면 태어나기 전 혈이 된 조상 산소의 명당 기운을 갖고 태어나야 하며 아버지의 묘가 명당이라고 하여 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상으로 한천자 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